일어나. 일어나. <laughs>
아, 좀만 더 자자.
아! 아, 일어나.
자기야, 피망이랑 올리브유 사왔죠.
어, 잘했죠.
우리 자기 뭐해?
나 계란말이. 근데 다 탔죠?
난 계란말이는 좀 탄 게 좋더라.
정말? 다행이다. 아, <laughs> 알지 마. 알지 마, 알지 마. 그러지 마.
간지럽다잖아. 하지 말라잖아. 그러지 말라잖아.
하지 마. 간지럽잖아. 아. 귤 달다.
음, 맛있죠?
잘 다녀와.
음.
보고 싶을 거야.
좋아하는 치맥.